육십이 번은 이 김남현 과장님.
네, 육십이 번째 인사이트 준비했습니다. 네, 사전에 공유드린 대로 이 사진을 보고 느낀 점이, 느낀 점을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. 어, 이강준 주임님 생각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거울 속에서 저 고양이는 호랑이고 저 강아지는 조그만 쥐 같은데 <clears throat> 이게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과대평가하고 과소평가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그 옆에 같이 음.
아, 음, 보통 저희가 저는 고양이를 기르고 있는데 고양이들이 보통 자기가 위인 줄 알고 있잖아요. 이제 저 강아지들은 자기가 낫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자기의 이제 심적 마음을 좀 그 동물에 빗대서 좀 비춰준 것 같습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일단 사진상에 보시다시피 제가 해석한 내용은 이제 마음가짐이 현실을 만들어낸다라고 제가 주제를 정해봤습니다. 일단 적힌 대로 이제 보인, 보이는 대로 이제 크기는 작지만 포부가 큰 고양이라고 표현을 해봤고요. 반대로 이제 보이는 크기는 이제 실제로는 고양이보다 더 큰 강아지지만 이제 포부가 작다고 표현을 해서 이제 거울 속에 자신을 투영시켜 봤습니다. 일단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한눈에 봐도 작아 보이는 고양이는 이제 본인보다 큰 강아지보다 자신을 거울 속에서는 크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뜻은 이제 본인, 그러니까 고양이 입장에서는 자기의 열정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 자세가 이 거울 속에 투영돼서 예, 본인 시선에는 영향을 줘서 이렇게 자기 자신이 이제 호랑이같이 큰 자신감으로 비춰진 것 같습니다. 여기 마찬가지 이제 회사 생활에 접목시켜 보면 뭐 신입 직원이나 오래 계셨던 분들도 좀 낯선 환경이나 어려운 상황, 어, 위축될 수 있는 상황에도 이제 방금 그 이강준 주임 말씀하신 것처럼 뭐 한 끝으로 이제 자칫하면 이제 자만할 수 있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제 자만하지 않고 나의 올바른 마음으로 이제 행동을 한다면 제목과 같이 내 마음가짐이 곧 바라는 현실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뜻에서 제가 이 사진을 보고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